예, 역시 창업자 입장에서 가장 궁금한 점은 첫째, 육전국밥이 과연 앞으로 지속 가능하게끔 사업성이 있을까? 두 번째는 도대체 얼마 투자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얼마 정도 벌까? 뭐 이 얘기인 것 같아요. 먼저 이십 년 내공 우리 최강균 대표님 시각으로 본다면 이 사업은 앞으로 물론 상권마다 다르겠지만 이건 얼마 정도는 갈 수 있다 이렇게 혹시 말씀하실 수 있으세요?
네. 음, 일단 예, 예를 들자면 저희가 이전에 운영했던 브랜드 이제 아리랑이라는 순댓국 브랜드가 있거든요.
예. 아, 예, 예.
음, 순댓국 역시 소고기 국밥처럼 검증된 아이템이잖아요. 우리 기존에 지금 가맹점들이 대부분 이제 구 년, 십 년 되셨거든요. 예, 근데 앞으로도 그분들이 계속해서 운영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소고기국밥도 마찬가지로 어, 수명이 따로 정해지진 않았을 것이다.
음.
우리가 설렁탕이 수명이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곰탕이 수, 수명이 있지는 않고, 그래서 어, 한식, 전통 한식이기 때문에 별도의 수명이 있을 것 같지는 않고, 문제는 이제 저희가 어, 지금 메뉴가 많은 것 같지만 사실 식사류는 세 가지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부족해도 보이는데 어, 지금 현재로서는 저 메뉴만 가지고도 충분히 예, 매출이나 회전율이 가능하고, 예, 막국수는 여름에 또 매출이 이제 더 추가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오 년 갈 것 같아요?
십오 년 갈 것 같습니다.
<laughs> 십오 년. <laughs> 아, 우리 최강균 대표님 십오 년 지금 예상하고 있는데요. 아, 저는 한 십 년 이상만 장수한다면 정말 우리나라에서 충분히 의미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창업자 입장에서 이거를 만약에 오픈한다면 일단은 상권부터 한번, 어, 아까 말씀하신 걸로 보면 남녀, 애들, 어른 그러면 일단 직장인 상권이 가장 핵심인가요?
네. 네. 일단 상권은 이제 가장 그 점심을 타겟으로 한다면, 이제 확실한 매출을 기대한다고 하면 오피스 쪽이 좋을 것 같고요.
예. 아, 그래. 예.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소규모 중소기업들이 있는 공단 지역, 예, 이런 그 국도변이나 이런 쪽에도 주차장만 확보되면, 예, 저희가 좋은 상권이라고 추천하겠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저, 저는 사장님, 지금 노땅들 상권에만 들어가라고 지금 그러시는데, 좀 영한 상권에 들어가면 안 됩니까?
네, 영안 상권, 영안 상권도 역시 이제 국밥, 소고기국밥이 약간의 매운맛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매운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찾고 있거든요.
예. 예. 아, 그렇죠. 아까 오천오백 원, 저 가격으로는 제가 볼 때는 대학가나 학원가, 젊은 층 상권에도 이 어디야 신세대 버전으로 조금 바꾸면 저는 얼마든지 젊은 층도 공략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음, 음.
요즘 육전국밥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것은 음식점 중에서 장사 안 되는 음식점 너무 많잖아요.
네. 네, 네.
우리나라 칠십만 개 음식점 중에서 제가 보기에는 최소 삼십 퍼센트는 장사 안 된다.
아, 네.
예. 그러면 칠삼, 이십, 이십만 개 음식점이 지금 장사 안 된다는 얘기예요.
네, 맞아요.
그럼 장사 안 되는 음식점에 업종 변경 아이템 좋을 것 같은데 이 생각 좀 했어요.
네. 네, 네, 네.
예.
현재 우리 그 가맹점 운영하는 곳들도 음, 업종전환 매장이 예, 많은 편이고요.
음. 음.
또 저희가 이 브랜드 시작한 이제 시점이기 때문에 어, 업종전환 하시는 분들에게 어, 추가 비용이 많이 발생되지 않도록 저희가 뭐 이제 기본적인 비용은 다 무료로 본사에서 지원해드리고 교육, 그 다음에 뭐 인테리어 감리 이런 것까지도 다 저희들이 무료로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업종 전환 하시는데 상당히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예, 예. 아, 그래요? 어. 그러면 전국에 특히 프랜차이즈 브랜드 가맹점을 하시다가 장사 안 되는 집은 간판 내리는, 내려야 되는 경우 많은데, 그런 데는 간판만 바꾸고 시설을 최대한 활용하고 주방 집기 좀 보강해서 오픈한다면 재투자 한 일, 이천만 원으로 재오픈이 가능할 수가 있나요?
네, 네. 음. 음. 뭐 금액을 이제 규정하기, 정하기는 쉬운 일이 아니고요.
예, 예.
보통은 뭐 한 이, 삼천 범위 내에서, 왜냐하면 이제 간판 교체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이제 컨셉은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이제 뭐 인테리어 약간의 리모델링 필요하고 주방기구 부족한 것 예, 조금 보충하고 하면 한 이천에서 삼천 정도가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이, 삼천.
네.
그러니까 이, 삼천만 원으로 업종 변경 아이템으로 육전국밥을 한번 시도해 보는 거 상당히 의미 있다고 하셨는데요. 요즘 치킨집 같은 경우도 착한 치킨 뭐 이런 것들이 대부분 업종 변경 아이템으로 이렇게 출점하는 브랜드도 있어서 아마 그 시장이 있을 것 같고요.
아, 네. 네.
저는 좀 지금 이 매장은 한 사십 평 이상입니다만 한 십오 평, 열 평 이렇게 작은 일본의 덮밥, 덮밥집 스타일, 뭐 요시, 요시노야, 마츠야, 스키야 같은 이렇게 작게 오픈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음, 사실은 이제 그런 수요가 꾸준하게 있는 것 같고, 또 주변에서도 이제 그런 시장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를 예, 제안을 해서 저희도 내부적으로 검토 단계에 있고요.
아, 그래요?
어, 기회가 되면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뭘 검토를 해요? 그냥 하면 되지. <laughs> 예.
우리 소장님이 먼저 하나 <laughs> 해보시면.
아니, 그러게, 아니, 저는 전국 지하철 역세상권이나 전국의 역사 앞, 네, 이런 곳에서 저는 그냥 간단하게 한 끼 딱 먹고 가거나 막걸리 한 잔 딱 먹고 가는 이런 수요로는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예, 예. 음, 음. 역사 같은 경우는 어, 충분히 에, 뭐 가능하리라고 보고요. 다만 이제 주택가나 이런 쪽에서는 과연 이제 수익률이, 손익이 도달할 것인지, 목표 수익에 도달할 것인지가 고민인데, 뭐 역사나 이런 쪽 뭐 충분히, 예, 그런 곳에서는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음. 사장님, 근데 진짜 궁금한 것은 아까 여기 딱 보면 점심만 해서 백오십 그릇을 팔았다고 그랬거든요.
예. 네.
그럼 객단가 육천오백 원만 딱 해도 계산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또 저녁이 사십 퍼센트라고 그랬거든요.
네.
그럼 누워 있어도 그냥 여기는 어? 야, 이백만 원 넘네. 이거 딱 느껴지거든요. 여기 쉬는 날은 언제예요?
쉬는 날은 없습니다.
어, 그래요?
네. 명절 때?
명절 때?
네.
그러면 토요일을 로테이션으로 직원 관리는 하나 봐요?
아, 직원은 이제 로테이션으로 휴무를 하고, 주-, 주일에 휴무하고 계시고, 음, 파출!
예, 예. 아, 그래요?
직원들 휴무 때에는 이제 파출을 가지고,
그럼 여기는 지금 매장이 크니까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여기 어디야?
네.
월세 오백 넘잖아요? 어, 와, 그렇습니까?
사백구십육만 원입니다.
아, 그냥 찍은 건데. 아, 거의, 거의. 야, 그러면 월세의 열 배 이상 매출을 올린다는 얘기인데, 야, 전혀 문제 없네요. 돌아가는데.
음, 그렇죠. 저희가 이전에 이제 고깃집 했을 때는 현상 유지 정도였었는데, 지금은 뭐 기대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니, 저는 우리나라 음식점들이 오천만 원 이상 매출액 이런 거까지 바라지 않은 분들 많으세요. 그냥 하루에 백만 원씩 한 달에 삼천 매출만 올린다면, 하다못해 이천오백 매출만 올린다면, 그냥 인건비 빼고 월세 한 이백 빼고 유지관리비 빼고 한 달에 오백만 떨어진다면 thank you, 이런 분들 되게 많아요. 이거를. 그렇다고 한다면 매출이 만약에 삼천이라면 가장 궁금한 게 이게 원가잖아요. 원가. 요즘 지금 여기 보면 온갖 육전 원가, 뭐 오징어 미나리 무침하면 이런 원가인데, 식재료 원가가 요즘 프랜차이즈 브랜드의 구십오 퍼센트가 사십 퍼센트거든요.
네네.
여기는 원가가 몇 프로 정도예요?
주재료 포함하고, 사실 이제 그 부재료, 어, 이걸까지 포함해서 원가를 계산해야 되는데, 일부 이제 원가 계산을 할 때에는 주재료만 가지고, 원재료만 가지고 원가 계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식자재 원가죠.
근데 저희가 일단은, 어, 원재료, 부재료 합해서, 뭐 저희 이제 국밥을 예를 들자면, 국밥에 들어가는 원재료와 그다음에 김치, 깍두기, 공깃밥 포함했을 때, 에, 원가율은 저희가 그래서 평균적으로 보면 원가율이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뭐 한 삼십칠 퍼센트 사이 되지 않을까.
예. 예, 예, 예. 삼십칠 퍼센트. 아, 그럼 삼십오에서 삼십칠 퍼센트가 식재료 원가 비율이니까 반대로 마진율은 육십오 퍼센트에서 한 육십, 한 삼 퍼센트.
네. 네, 네.
여기에서 월세 빼고 인건비 빼고 전기세, 수도세, 가스비, 세금 빼고 그러고 났을 때 한 달 순이익이 매출액 대비 몇 프로 정도 된다.
맞, 맞습니다. 예, 예.
이제 요즘에 매출액 대비 몇 프로 수익률은 음, 매장마다 다르기 때문에 또, 어, 공정위에서도 일단, 음, 손익에 대해서는, 예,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구체적인 수익을 말씀드리기는 어렵.
이십 퍼센트만 넣으면 thank you예요. 예, 예. 조심해야 된다. 사장님, 아, 이게 무슨 방송도 아닌데 그 터놓고 얘기하면 되지 뭘 지금 여기 지금 공정위에 신고하는 방송이에요 지금?
근데 신고하더라고요, 나중에. <laughs> 증거 자료만 있으면.
<laughs> 아니, 아니 그래서 매출액 대비 순이익률이 삼십 퍼센트예요, 이십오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예요? 그것만 얘기하세요.
요즘에 삼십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거짓말이고, 아니, 거짓말은 아니고 이제 현실적으로 가능하겠지만 아주 드문 경우라고 봐야지 되고, 보통 이십 퍼센트만 되면, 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거짓말이고. 음. 예. 예, 그럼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삼천 매출일 때 삼, 이, 육, 육백만 원 떨어지면 thank you입니다.
그게 이제 문제, 관건은 점주들의 인건비를 포함하느냐 포함하지 않느냐, 이제 이게 관건인 거예요.
아. 주인 한 사람 인건비 포함해서. 포함해야죠, 당연히. 포함해야죠. 주인 한 사람의 인건비를 포함해서 이십 퍼센트. 어, 이 정도면.
그러면 아마 그냥 스탠다드 하지 않은가, 노멀하지 않은가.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저는 창업자 입장에서 또 궁금한 게, 아, 여기 요즘 이 최저임금 상승으로 인건비 보니까 엄청 많이 써야 될 것 같은데, 삼천 정도 매출을 만약에 한다.
네. 네.
그럼 인건비 어디야 몇 명을 써야 됩니까? 주방호를?
음, 우리 이제 운영하고 있는 가맹점의 기준으로 보면 점주가 한 분이 운영하시고, 그다음에 삼천 정도면 월 백만 원 정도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월 백만 원 정도면 직원 한 분 필요하고, 그 다음에 파트타임 한 분 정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점주가 직접 운영했을 때.
그러니까 했을 때, 그럼 점주 빼고, 어, 일반적으로 삼천일 때 한 육백만 원 정도 인건비면 가능할 것 같으세요?
네. 네. 점주 빼고, 어, 육백까지 안 들어가야죠.
예. 안 된다.
예.
아, 사오백 정도면 가능할 수도 있다.
사, 오백, 어, 사백 정도, 사, 뭐, 뭐, 맥시멈 오백인데 오백까지 안 들어갈 거예요.
사백 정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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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 육전국밥이라는 아이템을 보면서 사실은 요즘 불황기일수록 뭐 특별하고 막 화려하고 저는 시설 많이 투자하는 아이템은 좀 피해야 된다.
음.
저는 늘 이런 주의인데요.
음.
아마 육전국밥 같은 경우는 창업자 입장에서 봤을 때 신규로 오픈하더라도 한 신규로 이십오 평 내외로 오픈한다면 점포 비용 빼고 들어가는 비용은 한 오, 육천만 원이면 될까요?
음. 음.
점포 빼고 들어가는 비용?
어, 이제 우리 회사가 지금, 어, 저희 직접 제조를 하는 공장을 가지고 있잖아요.
사. 어. 예, 예, 예. 예, 예.
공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본사에서 개설 이익을 거의 제로로 놓고, 어, 어, 개설 이익을 제로로 놓고, 우리가 이제 한시적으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예. 제로요? 본사가 봉사단체예요?
맞아요. 홍보, 예, 브랜드를 일단 런칭을 했으니까 알려야 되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면 이십오 평에 한 육천오백에 칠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육천오백, 이십오 평 신규로 오픈할 때.
예. 신규로 했을 때 육천오백에서 칠천.
그러면 점포 비용까지 한다면 저렴하게 오픈하면 일억, 어.
일억.
일억, 일억 넘어가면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저는, 예.
이제 서울에서는 인서울의 경우에 일억 가지고 조금 쉽지 않은, 예, 지방 같은 경우에는 가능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인서울. 예. 빠듯하죠. 아, 예. 아, 요즘은 그 배달 컨셉도 되게 사실은 중요한 이 매장 외 매출인데, 이건 포장 메뉴가 가능합니까?
음, 네. 네. 자꾸 우리 브랜드 장점만 얘기하게 되는데, 이제 제가 이 직전에 고깃집을 했었고 지금 이제 밥집으로 바꿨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전에도 제가 이제 밥집을 많이 했었거든요. 제가 기사식당도 하고 국밥집도 했었는데 다시 밥집을 찾은 이유가 이제 그런 매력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하자면 고깃집은 저녁에 피크에 만석이 됐을 때 보통 이제 회전하는 회전 시간이 타임이 어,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이거든요.
예, 예. 오, 예.
그러니까 사실은 그 시간의 매출이 거의 하루 매출인 거예요.
맞아요.
근데 우리 국밥 같은 경우에 지금 에, 일회전 하는데 시간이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어, 손님이 많다가 적다가 이 국밥집은 계속 반복을 해요.
예, 예.
고깃집은 항상 많은 거고, 그래도 종일 매출을 놓고 봤을 때에는 저희가 고깃집보다 지금 매출이 훨씬 높고 수익률도 훨씬 높고, 근데 거기에 이제 중요한 것들이 지금도 보시면 이제 점심시간이 훨씬 지난 시간이잖아요.
예, 예. 어, 예, 예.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꾸준하게 계속 유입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배달을 저희가 배달의 배민을 통해서 하고 있는데, 겨울 같은 경우에는 배달도 하루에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까지 나온 적이 있었고, 요즘에는 한 뭐 십만 원, 십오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포장 테이크아웃은 한 오륙만 원 정도. 그러니까 이제 매출이 이렇게 조금 조금 모인 매출들이 사실은 뭐 그게 오십만 원, 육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 육전국밥은 쉽게 얘기하면 식사류와 술, 그 다음에 테이크인, 테이크아웃, 딜리버리까지.
맞습니다.
뭐 망할 리가 없다고 지금 계속 얘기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게 망할 수 있어요. 이 망하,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망하지.
필연적으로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음, 저희가, 저희는 이제 점주들 인터뷰를 할 때, 어, 오토로 하겠다고 하는 분을 가장 사실은 경계합니다.
예, 예, 예. 맞아요. 아, 오토 창업.
예.
저도 싫어합니다.
그 왜 싫어하냐면, 에, 그분들은 일단은 이 외식업이라는 것은 본인이 직접 차, 참여하지 않고 관리가 불가능한 거예요, 사실.
예. 그렇죠.
음식을 관리하고 음식이 실시간으로 변하는데 이거를 관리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에, 그냥 돈만 벌겠다는 거죠. 에, 고객에 대한 배려가 좀 부족한 거고.
그러니까 손 안 대고 코 푸겠다는, 코 풀겠다는 얘기죠.
예. 실제로 폐점률을 보더라도 직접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의 폐점률은 아주 낮아요.
음.
근데 오토로 하시는 분들은 매출은 직접 운영하시는 분들의 두 배, 세 배가 되는데에도 불구하고 폐점률도 두 배, 세 배거든요.
마지막으로 이 얘기도 한번 해주세요. 우리 육전국밥의 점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여기서 교육도 받아야 되잖아요.
예. 예.
어, 교육 며칠입니까?
기본 교육 일주일이고 본사에서 이제 오픈 지원 가는 게 삼 일.
일주일. 아, 그래요?
예.
그럼 본사에서 식재료는 뭐까지 유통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 일단은 전 품목을 공급을 하고요.
공급하고,
동원홈푸드를 통해서 공급을 하는데, 이제 뭐 야채나 공산품 종류는 예, 점주들이 직접 개별 구매가 가능하시고, 그러나 공급은 일단은 저희가 백 퍼센트.
예, 예, 음,
요즘에 이제 고객들도 프랜차이즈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잖아요. 대부분 프랜차이즈가 이제 편의성만 따지다 보니까 원팩 시스템을 운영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예, 예.
우리 같은 경우에는 원팩 시스템이 아니고, 에, 그러나 번거롭지 않게 매장에서 직접 끓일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국밥은 사십오 인분 단위로 고기 별도로 양념 별도 이렇게 각각 보내면 매장에서는 그걸 투입해서 직접 끓이게끔, 완팩이 아니고.
어, 그렇죠. 예, 예. 아,
그 이유는 뭐냐면 저희가 이제 수많은 테스트를 했는데 완팩으로 해서 공급했을 때의 맛과 매장에서 끓였을 때의 맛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저희 여기 현수막 보시면 직접 끓인다고 되어 있잖아요.
아, 참, 맞아요. 맞아요. 아, 저는 이해가 되니까 사장님.
그래서 매장에서 직접 끓이게 되어 있어요.
그 옛날 유명하신 연예인 이름을 앞세워서 삼천구백 원 국밥, 삼천팔백 원 국밥 프랜차이즈로 엄청 나왔잖아요.
네. 아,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삼삼국밥.
장렬하게 망했잖아요. 그게 원팩이었던 거 아닙니까?
원팩입니다.
아, 그렇군요. 신규 창업자는 어느 수요층이 제일 나을까요? 창업자군을 본다면?
오히려 이제 창업자 입장에서 보면 신규 창업자들이 사실은 가장 위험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 프랜차이즈에 대한 기대치는 굉장히 높은데 본인들의 역할에 대해서 조금 소홀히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이제 가장 좋은 점주라고 하면 아, 많이 팔면 좋겠지만 많이 파는 것보다도 한 그릇을 팔더라도 정말 떳떳하게 고객을 대함에 있어서 자신감 있게 고객을 대할 수 있는 마인드를 가지신 분, 그러니까 에, 직접 좀 조리를 해야지 돼요. 저희는 육전도 보시면 다 즉석에서 부쳐서 내잖아요.
음, 어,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점주들이 여기 와서 보면 어떤 말씀을 많이 하시냐면, 아, 이러니까 될 수밖에 없겠다. 이러면 안 될 수가 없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아, 예, 예, 예.
육전을 붙이는 걸 상담할 때는 굉장히 번거롭게 생각을 했는데 와서 보니까는 고객들이 좋아하잖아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장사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 지금 저 교육받던 사모님도 마찬가지로 아, 이러니까 될 수밖에 없겠네요. 이런 말을 많이 하시거든요.
예, 창업통이 찾아가는 이 유튜브 창업박람회 창업통의 브랜드 토크쇼 오늘 첫 번째 시간 육전국밥의 최강균 대표님과 함께 했는데요. 이 브랜드 토크쇼 보시고 관심 있으신 전국의 프랜차이즈 씨이오 분들, 그리고 이제 신규 브랜드 출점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창업통의 유튜브 창업박람회 브랜드 토크쇼가 아마 창업 예정자들에게 알토란 정보를 제대로 전해주는 아마 깨알 같은 이런 프로그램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창업통의 브랜드 토크쇼는 대한민국의 프랜차이즈 시장과 창업자를 응원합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아유, 아유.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하시죠. <laughs> 예.